아, 존나 웃기네요. 뭐 해볼까? 뭔가 포식자가 겁나 재밌는데 볼베 서포, 볼베도 포식자 겁나 좋던데 그냥 볼베로 서포트 가서 포식자 가면 좋은가? AP로 가면 괜찮은가? 가자! 이 볼베 E가 AP로 가면은 E가 엄청 세거든. 이게 대상의 최대 체력 11%가 있는데 기본 딜이 110이야. 야, 이거 101이야. 이거 진짜 센 건데? 체력 퍼뎀 11에다가 101 데미지가 기본으로 있으면 진짜 센 건데요. 1레벨 스킬이 이거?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꽝. 1레벨이 미쳤구나 이게. 이거 이러면 블루 뺏어 먹기도 좀 좋긴 하겠다. 블루 같은 거 뺏어 먹을 때. 야, 너 뭐해? 아, 와우. 질. 아, 그만해. 왜 자꾸 때려? 의미도 없는 딜교환 왜 자꾸 해가지고 씨발 이 새끼 괜히 저거 망했잖아. 포션도 먹었고. 와, 좀 병신이다 저거. 제가 먹는 게 낫겠네요. 뭐 하는데 이러고 있네. <laughs> 미친놈이다 쟤. 아, 이상한 애 걸렸네. 2레벨 먼저 찍긴 했는데 의미는 없어 보인다. 까비. 3레벨은 돼야겠는데? 볼베가 좀 딜교 제대로 하려면 W 때문에. 또 오잖아 저거 봐.
여태까지 나를 미행한 거야? 물론.
아! 아, 너무 아깝다. 아, 저거 잡은 것 같은데요? 그래도? 그렇지! 이러면 좋죠. 오히려 좋죠? 두 명 잡았으니까 2대2 교환이에요. 기동력 신지 말고 쿨감 신발 신자. 오히려 좋아. 가자. 아, 레벨이 낮아서 점화 데미지 약해서 안 될 것 같아. 이게 레벨이 높았으면 점화 데미지 죽는데 살짝 아쉬웠네요. 오, 볼베 든든한데? 야, 볼베 좋은데? 챔피언이 졸라 좋은데 그냥 챔피언 자체가? 같이 밀어달래요. 60원만 벌고 빼자. 안되겠다. top 가야지 바로. 피오라 응수만 하나도 없겠다 저 정도면. 이거 다이브인데?
적이 학살
오케이. 집 가는 거 방해했고요. 이러면 더 늦어지죠 피오라.
제압되었습니다.
갱성공은 못했어요.
이걸 들어와? 잡았다. 나도 죽은 것 같은데 근데 나도 잡았어. 제압골을 먹었나요? 아, 내가 제압골이 붙어있었구나. 아, 내가 <laughs> 제압골이었네. 아이고, 걔가 죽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까비. 가자. 아, 이런. 아, 쓰레쉬도 겁나 돌아다니는데? 쓰레쉬도 bottom에 안 있어. <laughs> 얘도 돌아다녀 계속. Top 가자, top 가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거 아다리가 안 맞냐. 오면은 뭔가 상황이 다 끝나 있냐, 왜 이렇게 오늘. 아, 자꾸 나 정글 먹고 있는데? 돌아다니면서? 아, 맛있다. 바위게 나온다. <laughs> 바위게가 나와요. 야, 들어가서 빼라, 야. 어, 잠깐만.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그렇지. mana가 없다. 어, 벽 못 넘었대요. 나이스, 게임 터졌다, 야. 바로 아직 없지. 야, 근데 쓰레쉬도 bottom에 안 있는다. 쟤 계속 계속 만나, 지금. 나 돌아다니고 있는데 bottom에 안 있는지 엄청 오래됐거든? 계속 만나. <laughs> 어딜 가도 있어, 이 새끼. 그래서 이긴 거야. 와, 돈 짱 많아. 용 가자, 용 가자. 쟤 용 2stack이다 벌써. 야, 노란 강타 에바지. 야, 노란 강타 뭔데 진짜. 야, 용 못 먹잖아 이러면. 아, 조졌는데? 아, 이거 쟤 잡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아이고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칠 텐데. 오케이, 먹자 안전하게. 쟤 제대 죽어가지고 무리 안 할 겁니다. 아, 이제 완성시켰네요. 드디어 빨간 강타. 야, 대단한 친구네 이거. 밑에 또 물렸어요 지금. 누구 물렸어, 누구 물렸어.
제압되었습니다.
아이고, 럭스가 물렸네. 이거 빼야 될 것 같은데? 인원수가 딸리는데? 아, 이게 맞나 싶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개 잘했다. <laughs> 와, 진짜 잘했다 방금 전에는. 그렇지!
오케이. 킬까지. 와우! 아우, 나이스! 조냐 나왔다. 야, 조냐 좋은데? 볼베한테 확실히. 어그로 핑퐁이 너무 좋은데 얘한테? 아, 얘 사용템이 너무 많네 이거. 볼베 너무 재밌어요 일단 챔피언 자체가. 아, 쟤는 죽은 것 같죠? 살았네요 이거를. 전멸 써서 탈진 다 쓰고 살았구나. 와, 쉴드. 야, 한타가 안 돼, 한타가. 으아! 야, 바론 가도 됐겠다 사실. 너무 좋은데 챔피언이? 쉴드량 봐! 헐. 언제 7kill 됐냐 나 왜? 이거 안 민다고? 그래, 먹지 안 밀어도 돼 사실. 미덕지 안 밀어도 괜찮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아깝다. 좀만 버티면 살았는데. 아, 이거 망했는데. 이러면 바로 나갔다. 이러면 오히려 빨리 뺐었어야 됐는데. 너 못 뺏어 이거. 쓰레쉬도 있어가지고 안 돼. 줘야 돼. 저건 줘야 돼. 어? 잠깐만 안 치네요? 잠깐만. 저렇게 한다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런 막은 건데? 친다. 아직 피 많아. 아직 피 많아. 조냐도 돌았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형, 꿈은 사람을 찢어. 그렇지. 야! 끝났다, 야. 아, 이거 먹을 수 있냐? 이거 먹자고? 아, 피 많다, 피 많다. 맞자, 맞다. 먹자, 먹자. 아, 이거 잘못 썼다, 이. 야, 좋은데? 볼베 성능 너무 좋은데? 안 죽어. 일단 안 죽는데 딜이 나와. 어그로 핑퐁도 되고 poking도 돼. 데미지가 지금 500 플러스 최대 체력 15%. 맞으면 피가 엄청 많이 날 수밖에 없어요. 터졌다. 쟤 뭐야, 저 있었어? 와, 게임 터졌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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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용. 뭐 들어왔네 이 새끼들. 못 보냐 자꾸 얘를.
적을 처치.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즈가 조금 무리를 하죠.
아하, 내셔라서 평타딜도 잘 나오고. 이제 볼베는 서포터가 아닌데요, 이제부터는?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개쎄. 꿍, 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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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뿡. 공속 왜 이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뒤질래? 아, 뒤질래? 빰! 야, 조냐랑 이가 진짜 잘 어울린다. 이 쓰고 조냐 쓰면 쉴드가 생겨가지고. 야, 궁 데미지 몇이지? 궁 데미지가 1170이야. 뭐야, 왜 이래 데미지? 패시브가 238 데미지, 내셔가 112. 그 평타 데미지도 지금 엄청 센 거예요 지금. 3, 400씩 들어가는 건데 지금 평타 마법 데미지만? 광역으로? 야, 나 저 새끼한테 안 줘. 절대 안 줘. 절대 안 줘, 진짜로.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와,
전장의 지배자.
까비. 와, 개좋아 볼베 진짜. 와우. <laughs> 야, 이 정도면 캐리한 거 아니야? <laughs> 아, 서포 차이가 너무 심하게 나는데? 볼베 S 플러스야. 와, 나 킬대 미쳤네. 죽을 수가 없네. 딜량은 1등 아닐 것 같거든? 이 정도면 아슬아슬하게 2등이네요. 게임 좀만 더 길었으면 제가 1등 할 수 있어요. 돈 내가 제일 많다고? <laughs> 야, 쓰레쉬 얼마야? 야, 쓰레쉬 7,000원 들고 있네. <laughs> 오, 어떡해, 안타까워. 야, 볼베 서포 재밌다. 약간 라인전도 하면서 로밍도 가면서. 오, 재밌다 이거.